삼성 무풍 창문형 에어컨 설치 후 바로 체감하는 냉방 효과. 여러분, 이번에 삼성전자 19.2제곱미터 비스포크 무풍 윈도우핏 에어컨을 설치해보았답니다. 요즘 같은 더운 여름, 에어컨이 꼭 필요하죠? 설치는 매립 배관형으로 간편하게 진행되었고 소비 전력이 0.86kW로 경제적이라 더 마음에 드네요. 리뷰를 살펴보면 많은 분들이 디자인에 감탄하고 계셨어요. 샴페인 베이지 색상이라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린답니다. 무엇보다 무풍 기능 덕분에 소음이 거의 없어서 조용한 환경을 원하시는 분들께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. 스마트폰과 연동되어 원격으로 조정할 수 있는 점도 정말 편리하더라고요. 설치 기사님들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며 작업해 주셔서 더욱 믿음이 갔습니다. 이 제품은 에너지 효율 1등급이라 전기세 걱정도 덜 수 있어요. 특히 창문 크기에 맞춰 설치 키트를 함께 구매해야 한다는 점은 꼭 기억해주세요. 겨울철에는 추울 수 있다는 후기가 있지만 여름에 시원한 바람을 느낄 생각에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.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 여러분도 이 시원한 여름을 함께 즐기세요.